옛날에 이무기가 여기서 하늘로 승천을 했다고 합니다. 천연기념물로 사백육십오 호에 등록이 돼 있습니다. 드디어 서석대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립공원 제이십일 호로 지정되어진 무등산에 방문했습니다. 지금 제가 현재 있는 곳은 수만리 탐방지원센터 앞이고요. 이쪽으로는 무등산을 상징하는 자연물로 주상절리대가 이렇게 작게 형성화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이제 올라가 볼 텐데요. 여기 수만리 지원 탐방센터에 올라오시면 주차장이 굉장히 협소해요. 그래서 저쪽에 식당 주차장에는 주차를 하시면 안 되고 앞쪽에 한 다섯 대, 여섯 대 정도 주차할 공간이 있고요. 장불재 입구 쪽에 보시면 또 갓길 쪽에 몇 군데 주차할 곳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주차하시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등산 코스 앞쪽으로 가서 어느 쪽으로 등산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국립공원 안내도 앞입니다. 오늘 등산 코스는요, 수만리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하는 최단 코스고요. 백마능선 삼거리를 통해서 장불재, 입석대, 서석대를 올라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여기 갈림길에서부터 장불재까지 거리가 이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그럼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초입부에서부터 백마능선 삼거리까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거기까지가 오르막이 좀 있어요. 그래서 거기까지가 약간 힘들다고 보시면 되고요. 백마능선부터 장불재까지는 이제 완만한 길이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올라오다 보면 왼쪽에 벤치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어, 힘드신 분들은 벤치에서 좀 쉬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 제가 가는 코스는 약 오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고 소요시간이 약 세 시간 정도 되는데요. 어, 저는 뭐 올라가면서 사진도 찍고 휴식도 하고 그리고 영상도 찍어야 돼서, 어, 뭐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는 걸릴 것 같네요. 백마능선까지는 이렇게 계속해서 돌계단이 이어질 것 같고요. 어, 조망도 딱히 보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무등산에 무등이라는 말에 의미가 있다고 하네요. 불교 용어인데 평등이 크게 이루어져서 평등이라는 말조차 사라진 그런 상태를 말한다고 합니다. 장불재까지 반 정도 왔고요. 앞으로 일 킬로미터 정도 더 올라가면 될 것 같네요. 저쪽 정면에 보이는 돌탑은 쓰러지지도 않고, 아, 신기하네요. <laughs> 잘 세워놨다. 돌탑이 있는 이 지점이 해발 칠백오십육 미터 지점입니다. 현재 해발 칠백육십 미터 정도 지난 기점인데요. 아, 조망도 없고 이러니까 더 힘들게 느껴지네요. 등산을 시작하고 산에 대해서 역사라든가 이런 거를 좀 보게 되는데요. 무등산이 화산산이래요.
약 구천만 년 전으로 화산 활동으로 인해서 생긴 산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서석대, 입석대 같은 주상절리대가 유명한가 봐요. 이제 돌계단은 다 올라온 것 같은데 평지 오르막이 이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 기점이 팔백칠십일 미터 구간이고요. 계단은 어느 정도 다 올라온 것 같고요. 하지만 계속 오르막이 계속 이어집니다. 여기 기점으로 뒤쪽에 살짝 조망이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조망이 조금 보이는 대신에 나무 그늘이 없어요. 쨍합니다. 여기 갈림길에서 장불재까지는 삼백 미터 남았고요. 입석대까지는 칠백 미터 남았네요. 갈림길을 지나자마자 광주와 전남 지역 방송 송출을 위한 송신탑이 보이고요. 케이티 송신탑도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보게 되면 아, 드디어 이제 입석대와 서석대가 보이게 됩니다. 음, 얼마 안 남았네요. 장불재까지는. 계속해서 가볼게요. 이제 장불재 쉼터에 도착했는데요. 이곳에서 식사도 하시고 휴식하시다가, 어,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에는 화장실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장불재 쉼터 앞에 보면 광주 시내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는데요. 어, 경관이 너무 아름답네요. 장불재 쉼터 쪽에 보면 여러 방향이 있는데 저희는 이곳에서 서석대와 입석대 쪽으로 올라갈 거니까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가 원래 지나가면 카운팅이 되는데, 어, 오늘은 카운팅이 안 되네요. 장불재를 지나고 나서부터는 경사가 완만하다고 하는데요. 경사가 그렇게 완만하지는 않고 조금 있습니다. 여기 갈림길이 입석대 갈림길이고요. 해발 천십칠 미터고요. 어, 전망대에 잠깐 들렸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입석대에 올라왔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천 미터 이상에 있는 주상절리대는 이곳이 최초라고 하네요. 그리고 대한민국의 천연기념물로 사백육십오 호에 등록이 돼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서석대까지 오백 미터 정도 남았는데, 어, 마저 올라가도록 할게요. 전망대 바로 지나서 입석대 포토존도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사진 꼭 찍고 가세요. 여기 이 바위는 승천암인데요. 옛날에 이무기가 여기서 하늘로 승천을 했다고 합니다. 저기 위쪽에 보이는 곳이 서석대인 것 같은데요. 이제 고지가 보이네요.
저기 정면에 서석대 정상석이 보이네요. 드디어 서석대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해발 천백 미터고요. 아, 뷰가 너무 미쳤어요. 이곳 서석대는 석영 함유량이 높아서 노을이 질 때면 반짝반짝 빛난대요. 어, 되게 신기하겠다. 그래서 보이는 모습이 너무 멋있다고 하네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산행 때 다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